너희들 다 병신 만들 거야. 그대의 작은 입술이 자꾸 떨려오네. 그대의 작은 동자에 이슬 맺혀있네. 그대 이제 간다네. 나를 남겨두고 저 멀리 떠난다네. 나는 울고 있네. 내 몸을 어떻게 부셨는지 내가 고스란히 갚아줄게. 가짜년들아. 내 몸을 부시라고 시킨 년들, 심수봉 진짜 이름 신민경년 같이 합동으로 나를 쓰러뜨리면 지네 일이 나온다고 남광희여왕 나를 부러뜨려가지고 쓰러뜨리라고 그지라고 지네 매니저 놈들한테 시켜가지고 남광희여왕 나를 갖다 깡패마다 시켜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때리고 경찰, 경찰까지 동원해서 경찰서 지구대 파출소에 가짜년들이 방송국에 나간다고 남광희여왕을 나를 따라다니면서 패라고 패라고 나를 그렇게 했으니까 가짜년들 방송에 출연, 출연했던 년들 모조리 싹 다 똑같이 부셔줄게. 똑같이 부셔줄게. 그리고 남광희여왕 나를 부시면 일이 나온다고 앞으로 남광희여왕 나 닮았다는 애들 일 주지마. 남광희여왕 나를 닮았다고 그지랄하고 끌어다 놓고 돈 털어먹고 수백억대씩 그 쌍년들을 모조리 부셔줄게. 심수봉이 진짜 이름 신민경년이 내 몸을 부시라고 부셔서 쓰러뜨리고 지가 일을 하기 위해서 심수봉 진짜 이름 신민경 그 늙은 년을 방송에다 계속 세운 게 임금 남광희여왕 나를 갖다 내가 만든 노래마다 뺏어다가 모창을 하면서 심수봉년 그 늙은 년이 진짜 이름이 신민경이야. 그 개 같은 년을 수십 년 동안 남광희여왕 내 자리에다가 무대에 세우고 남광희여왕 나를 갖다 끌어다가 차로 깔고 뼈를 부러뜨리고 발로 짓밟고 몽둥이를 치고 남광희여왕 나를 그렇게 부셔놓고 그래도 노래가 나온다고 노래를 못 부르게 계속 부러뜨리라고 밥도 주지 말라고 그 심수봉 진짜 이름 신민경년 따라다닌 년들, 그 년들이 아주 나이 어린 년들까지 어머 진짜네 그러면서 남광희 여왕을 쓰러뜨리면 노, 일에 일이 나온다고 그러면서 그 개 같은 년들이 개만도 못한 짐승만도 못한 짓을 했거든. 합동으로 서지호년, 서주경년 튀어나봐야 소용없는 년들, 이혜리년, 이효리년, 아이비년, 송가인년 모조리 싹 다 부러뜨려! 다 부러뜨려! 찢어 죽일 년들, 홍진경이, 홍진영이 싸그리 다 부러뜨려!
박살을 내버려 몸을. 남광희여왕 나를 쓰러뜨리고 박살내면은 그년들이 일이 나온다고 나를 일부러 깡패 새끼들 시켜가지고 나를 일부러 경찰관 새끼들까지 동원해서 경찰하고 붙어먹고 그것들이 경찰하고 붙어먹고 깨끗하게 온전하게 살고 있는 남광희를 어떻게 해서라도 쓰러뜨리려고 시구대 파출소 때까지 파출소까지 깡패를 시켜가지고 경찰 제복에 입혀서 나를 가는 곳곳마다 두들겨 패가지고 경찰상, 경찰관 새끼들까지 모조리 싹 다야. 전국의 경찰관 새끼들까지 그 개같은 년들 지딸년들하고도 보지 족박고 씨팔 돈을 털어먹으려 그 지랄하는 새끼들 경찰관들 경찰관 놈들이 그런 거짓말을 어? 성수지구대 새끼들이 단합을 해가지고 이해란 년하고 떼씹하고 남광희하고 씹했다고 누명은 더러운 누명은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두고 봐라. 지금까지 서지호, 송가인이, 서주경이, 이혜리, 이효리, 아이비 모조리 싹 다 김양, 모조리 김연자 싹 다 몽둥이로 때려 부셔. 남광희여왕 나를 닮았다고 하고 다니면서 일 털어 처먹은 년들, 왕관까지 훔쳐다가 지랄한 년들 모조리 몽둥이를 두드려 부셔. 봐줄 것도 없어. 걔들이 시킨 거야. 걔네들이 나를 부시면 일이 나온다고. 걔네 매니저하고 서방 새끼들하고 그 새끼들 그 개 같은 년들이 지금 전위안이 이상군이 그 새끼들하고 붙어 다니는 년들, 남광희랑 나는 혼자 다니고 있어. 그 새끼들하고 붙어 다니면서 왕의 남자라고 빵을 쳐가면서 기집년들 남광희가 한 말 똑같이 따라하고 남광희를 죽여버리면 돈이 나온다고 남광희를 쓰러뜨리라고 나를 갖다가 몽둥이로 때리고 병신을 만들어가지고 병원에 가면은 수술실에서 테러하라 그러고 또 못 일어나게 하고 그 지랄했는데도 걸어다니 그런다고 비틀비틀 돌아다닌다고 아직도 살아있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독한 년이라고 하면서 그 개만도 못한 년들 나이 어린 년들까지 모두 다 싸그리 몽둥이로 남광희 때리듯이 나 때리듯이 그년들을 때려 때려 걸고로 다 두들겨 부셔. 원더걸스도 다 때려 부시고 두들겨 부셔. 재산이 아니야. 그 나쁜 년들이 남광희를 나를 죽이려고 핑클 했던 멤버 몽땅 몽둥이를 쳐 두들겨 부셔서 개밥도 밟아가지고 진짜 워카발로 막 밟아 나를 치듯이. 남광희 형 나 하나를 그것들이 집단으로 맨날 때렸으니까. 자, 그런데도 걸어다닌다고 비틀비틀 거리고 다니는데 그런데도 목소리를 낸다고. 목소리 안 나오게 두들겨 패라는 동.
김범용이도 남광이라고 거짓말하고 다녔다. 조용필이도 남광이라고 거짓말하고 다녔다. 모두 다 부셔! 그 새끼들 무대에 올라가면 지저거리지 못하게 모두 다 부셔! 나훈아 새끼도 남광이라고 거짓말했다. 다 부셔버려! 무대에서 지금까지 호의호식하면서 남광이 형 내 노래 뺏어다가 그것도 나를 몸을 두들겨 패가지고 부셔놓고 인간이 아닌 놈들이 짐승만도 못한 새끼들 모조리 사그리 때려 부셔! 김연자, 계현숙이 다 때려 부셔! 먹고 살기 힘들어? 먹고 살기 힘들어? 개만도 못한 년들이야. 짐승만도 못한 년들 다 두들겨 부셔버려. 서지호도 몽둥이 갖고 나를 때렸듯이 삽으로 막 찍고 그러더라고. 삽으로 찍어가면서 증거 다 내 몸에 흉터 다 있어. 그 나쁜 년들 다 부셔가지고 자동차로 깔으라고, 자동차로 치고 자동차로 깔고, 그것도 모자라서 병원에 수술받고 있는 거 테러하라고 테러하라고 의사를 시켜가지고 그 짓거리 한 거 모조리 끌어다가 두들겨 부셔. 가수비 정지훈이도 허리를 박살내고 손도 부러뜨려. 가수비 정지훈이도 마이크도 못 잡게. 김태희년, 김연아년, 김연아년까지 모조리 갖다 무식, 아주 무식한 년들 무식하게 때려봐. 차로 막 깔아. 김연아도 끌어다가 피겨 스케이트 찢어 죽여버려도 시원찮아. 김범용이도 두들겨 부셔. 박살을 내버려. 손도 나처럼 부러뜨리고 허리도 부러뜨리고 자동차로 깔아버리고 잘 처먹고 잘 살았지 내 덕에. 그렇게 해놓고 내 거를 모두 뺏어갔으니까
발생했을 때 지진 대피소를
김범용이가 남광희 여왕이라고 거짓말하고 다녔지.
병원이나 구급장과
부셔버리라고.
가장 큰 별다른 부상자도 없다.
김범용이도 남광인 척, 그리고 연습실에 김범용이가 남광이라고 거짓말하고 들어가서 김범, 김범용이도 박살을 내버려.
근거 없는
몸을 몸통 다 부시고 나처럼 나 다 부서졌어.
결과에 따라
어? 몇십 년 동안 저것들은 인간이 아니야. 김수희도 다 부셔. 김수희도 다 부셔. 몸통을 다 부시라고. 김수희 몸통도 김범용이도.
두 번 다시 못 일어나게 부시라고, 나를 부시라고, 나를 부시라고 그렇게 시켰다는 거야 쟤네들이. 그러면 내가 쓰러지면, 남광희 왕이 임금이 쓰러지면 자기들이 일이 나온다고. 자기들이 일이 나온다고. 그 돈을 다 털어먹을 수 있다고. 내 돈을. 저작권까지 다 사기쳐먹고 내가 남광희가 만든 내 노래를 다 뺏고 나를 쓰러뜨려서 이 자기들이 내 일을 남광희 일 들어온 거를 그게 다 내 돈으로 하는 거를 제작비를 다 털어먹고 송창식이도 부셔. 송창식이도 부셔.
먼저
나훈아 부시고 남진 부시고 싸그리 따. 나쁜 새끼들 여기 아이디어 따 처먹으러 오백십 호에도 들어와 있어. 오백십 호에도 들어와 있고 오백칠 호, 오백팔 호 다 들어와 있어. 아이디어 따먹으려고.
현장에서 떨어지는
인간 새끼들이 아니야.
흔들림이 멈추면
그리고 나를 부셔가지고 쓰러뜨리면은 일이 나온다고 계속 일부러 고의로 따라다니면서 노래 가창기술 다, 터, 다 따쳐먹고 옷 입는 거 흉내내고 말하는 거 흉내내고 그리고 나를 병원에 실려가게 만들고
잘 보시고
내 회사에서 내 돈 나올 때마다 돈을 한 푼도 나는 못 받고.
아득히 사라져갈 때 나는 울고 있었네.
울고
너무 뛰지 않고 넘어지지 않도록 하세요. 멈췄다고 해서 서둘러 출구로 뛰어가는 것은.